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외 종목으로 세 종목 들고 왔고요. 첫 번째가 에스오에스랩, 그 다음 대원전선, 쓰리빌리언. 세 종목 다 조금씩 나눠서 들고 왔습니다. 일단 에스오에스랩은 어제 이렇게 움직였고, 세 종목 다 나쁘진 않았어요. 일단 에스오에스랩 이렇게 삼 점 사오 퍼센트에서 사 점 사육 퍼센트 왔다 갔다 하다가 마지막에 끌어올려줬고, 대원전선은 뭐 돈이 많이 몰렸다는 그런 이유, 어제 거래대금도 잘 나왔는데 시간에서도 네 시 삼십 분부터 돈이 좀 들어오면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거래가 잘 됐고요. 쓰리빌리언은 이건 고민을 좀 했는데 마이너스에서 마지막에 좀 어쨌거나 플러스까지 이렇게 올려주는 거 보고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초반에 요거 이렇게 세 종목 매도하고, 신규 상장주 온, 온코크로스 이 종목 초반 시작 직전에 어떻게 움직이나 보고 그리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 전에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일 분 정도 남았고요. 지금 신규 상장주는 꽤 갭이 뜨고 있어요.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쓰리빌리언은 갭하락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대원전선, 에스오에스랩은 한 본전? 본전 살짝 위에 있어요. 이게 끝날 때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주문 접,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주문 접수 완료.
자, 온코크로스 일단 찔러 보고요. <clears throat>
주문 접수 완료.
만 이천 원. 네, 취소할게요.
주문 접수 완료.
너무 올라가고 지금 바로 체결이 안 돼가지고 그냥 들고 있는 거 매도하는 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쓰리빌리언은 갭하락이 좀 나올 것 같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손절이 나갔고, 에스오에스랩도 허매수가 빠지면서 거의 본전, 네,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 본계좌 이렇게 마이너스 사천 원, 부계좌가 마이너스 삼만 원, 합쳐서 마이너스 삼만 사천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별 재미가 없었어요. 일단은 처음부터 갭하락 맞아가지고 쓰리빌리언즈, 쓰리빌리언에서 갭하락 손절을 했고, 나머지도 별 재미를 못 보고 시가에 세 종목 다 손절을 했어요. 왜냐면 오늘 신규 상장주 온코크로스 이 종목을 시가베팅 들어가려고 봤는데 갭이 이렇게 칠십삼 퍼센트나 떠가지고 또 체결이라도 좀 빨리 됐으면은 매수를 했을 텐데 체결도 굉장히 늦게 돼가지고 조건에 안 맞아서 매수를 하지 못했고요. 늦게나마 이렇게 소액으로 잠깐 들어가서 앞에 영상 보신 대로 지켜보다가 못 갈 것 같아서 잘라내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별 재미는 못 보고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이 상태로 떨어지지만 말고 조금씩이라도 유지하면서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내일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집중해 좀 더 think fast. 이유.